통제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갈 수가 없고 딱 하나 시키는 게 맞아. 근데 눈덩이도 7명 하면은 못 지나갈 거야 아예? 일단 스페이스 눌러야 돼. 아, 이게 개사기네. 아니 이게 근데 다오가 이게 뭐가 사기냐면은 원래는 벽을 박으면은 속도가 줄어야 되잖아. 얘는 안 줄어. 벽에 박아도 판정이 없어. 무적 판정이야 그냥. 벽 타고 그냥 가버려 얘가. 시작인가? 됐다. 필드 한번 쓰고 오케이. 무조건 일로 가야 되지 이거? 한번 막아주고 됐어 됐어. 이게 갈 때 계속 가야 돼. 한번 멈추면 안 돼. 아, 좆됐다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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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뚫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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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었다. 오, thank you thank you. 오. <laughs> 아까 그거 뭐냐? 아니 완전 홈런 치는데 아까 그게? 걔가? 여기 아까 그건가? 그 회전 회오리 치는 애? 아니 저게 멀리 그냥 날려버리네. 저게 와가지고. 대박인데? 뿌락지라고 하지마. 같은 우리 가족끼리 그 믿고 챙기는 밀어주고 하는 거지. 같은 안가끼리. 아이 씨발 이 새끼 왜 안 가 근데. 아 좀 가자 씨. 쓰고 빙글 돌아서 빙글 돌아서 빙글 돌아서 빙글 오케이. 아우 저 로봇 새끼 저거 이 씨발 씨. 로봇 빠기 새끼. 그만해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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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. 쪽으로 안 가면 되지. 뭐 거기다가 부스터 좀 저래 놓으면은 씨. 왼쪽으로 갈 거야. 가면서 오른쪽으로 바로. 이게 바로 왼쪽으로 간다 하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섀도우 복싱 기법. 나조차도 속여버리는 거야. 나까지 속이면서 상대방까지 다 속이는 스킬. 일단 맞고 됐다. 속도 받았다. 탄력 받았어. 탄력 받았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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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다운은 스킬 그 패치해야 돼. 2단 점프 해줘야 돼. 2단 점프. 공중에서 한번 점프를 더 하는 거지. 테일즈런너처럼. 아, 됐다. 이거 뒤에서 속도 받고. 아, 잠깐만, 점프 한 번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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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아. 아. 야, 이 새끼야, 거기 대기하고 있으면 어떡해. 씨발, 일로 돌아가면 되지 뭐. 오른쪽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간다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간다. 오른쪽. 오른쪽 하면서 왼쪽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으로 다시. 나이스. 아.